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과 기도 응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시편 113편은 할렐루야로 시작하며 할렐루야로 끝을 맺는 감사 예배시로서 주로 특정 절기의 가정이나 성전에서 집회용 찬양시로 불려지는 시편입니다. 이러한 시편 113편은 1절부터 3절까지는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 것을 촉구하는 내용과 4절부터 9절까지 여호와를 찬양해야 하는 근거를 알려주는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1절을 이 원문으로 보면 할렐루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 할렐루라는 단어는 너희는 찬양하라 라는 의미이기에 얼마나 시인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중요한지를 이 한 문장을 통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찬양해야 하는 대상과 무엇을 찬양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해야 하는 대상은 여호와의 종들인데, 여기서 말하는 이 여호와의 종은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말하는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이 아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백성들 전체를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 모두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찬양해야 할 것은 바로 여호와의 이름인데, 여기서 말하는 이름은 단순히 명목상의 이름 여호와만을 뜻하는 것이 아닌 그 이름으로 불리우는 대상의 존재 자체와 또 속성, 사역과 인격 모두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라 라는 이 의미는 자신의 백성들과 맺으신 언약을 성실하게 이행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그분께서 베푸신 은혜를 찬양하라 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그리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죄인인 나를 사랑하셔서 죽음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또 죄가 없으시지만 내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그 은혜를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 2절은 찬양의 시기, 우리가 언제 어느 때까지 찬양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단어인 이제부터라는 표현은 지체 말고 지금 당장이라는 의미로 어떤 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닌 바로 지금, 바로 지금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까지는 우리가 죽기까지, 그리고 항상이라는 의미를 함께 가지고 있는 단어로 하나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항상 지속적으로 찬양하라는 명령입니다. 또한 시간적인 의미를 넘어서서 찬양하는 자의 형편에 상관없이 지금 당장 하나님 만나는 그날까지 항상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라고 시인은 명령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기쁠 때만, 좋을 때만, 또 기도의 응답을 받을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닌 슬플 때도, 낙심될 때도, 기도의 응답이 없을 때도 언제나 항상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가능합니까? 그렇게 찬양할 수 있습니까? 어렵지요. 당장 너무 힘든데, 당장 내가 너무 아픈데, 당장 내가 너무 낙심이 되는데 어떻게 찬양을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찬양을 습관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찬양할 수 있도록, 그리고 내 입술에서 할렐루야가 떠나지 않도록 수시로 찬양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우리의 입술에서 이 찬양이 떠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상황과 형편에 상관없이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3절은 찬양의 지역, 어디에서 찬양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곳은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입니다. 즉 이스라엘 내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닌, 또 어떤 특정 지역이 아닌 모든 나라, 온 세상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라기 1장 11절에서도 이와 비슷한 표현이 나오는데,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아멘. 여기서 이방 민족이라는 이 표현을 정확하게 사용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닌 온 세상의 하나님이시며 온 세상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지요.
이렇게 시인은 1절부터 3절까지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해야 함을 촉구하였습니다. 이제 4절부터는 시인이 이 여호와를 찬양해야 하는 근거를 알려주고 있는데, 먼저 4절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의 높으심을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높다라고 사용된 이 표현은 람이라는 단어로서 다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고귀하고 높은 존재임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고귀하고 높으신 존재이기에 찬양받기 마땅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나라보다 높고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사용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은 모든 나라의 주권자이시며 하늘보다 높으시기에 천지 만물이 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를 찬양해야 할 더 대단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6절의 말씀인데요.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바로 스스로를 낮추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낮추신 이유가 바로 천지를 살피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번역한 한글로는 의미가 잘 전달되지 않지만 이 원문에서는 살피시고의 단어가 살피기 위하여 라는 의미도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천지를 살피시기 위하여 스스로를 낮추셨다라는 의미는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지으시고 천지를 통치하시는 분이시지만 연약하고 이 천한 인간들을 친히 살펴보시고 보살피기 위하여 스스로를 낮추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후에 인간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기도 하지요. 왕이 자신의 자리를 버리고 낮은 자리로 임하였다라는 것만큼 위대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도 어떤 다른 이유가 아닌 바로 백성들을 보살피기 위함이었으니 어찌 우리가 그분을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모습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도 어떤 위치에 있든 겸손하게 섬기는 모습, 교만하지 않고 스스로를 낮추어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 7절부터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비를 베푸셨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7절에서는 가난한 자, 궁핍한 자를, 9절에서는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말씀하는데, 이들은 지극히 지극히 낮고 천한 사람들을 대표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친히 낮아지셔서 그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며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당시 고대 근동사회에서 가난한 자, 궁핍한 자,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는 착취의 대상이며 멸시와 천대를 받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친히 낮아지셨다라는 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소외받는 자들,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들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그분의 이름을 우리가 찬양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사실 우리 또한 지극히 낮고 천하며 죄인인 자들입니다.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지요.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성육신, 가장 낮은 자리로 임하셔서 저희들을 살려주신 것입니다. 이런 긍휼과 자비를 베푸신 여호와 하나님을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나를 죽음에서 살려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언제 어디서나 항상 영원토록 찬양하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온 세상 천하 만민이 이러한 하나님을 알고 찬양할 수 있도록 온 세상 곳곳에 복음을 전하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푸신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은혜 감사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어디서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습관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온 세상 천하 만민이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찬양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높으신 자리를 버리고 친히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이제부터 영원까지 언제 어디서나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온 세상 천하만민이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찬양할 수 있도록 온 세상 곳곳마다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오늘 시니어 비전 트립을 가게 되는데 안전하고 은혜로운 시간이 되게 하시며 이 시간을 통해 새로운 비전을 발견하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간절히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